그리고 이제 무도장 갑시다. 증장을 어떻게 깨야 되냐고. 39단계? 근데 저도 39단계를 깨본 적이 없어가지고. 자, 도전 모드. 이번에 아, 군다리가 못 들어가고 미실 못 들어가고 각성내공 미실. 미실이 왜 두 개야? 군다리를 빼야 된다고라? 하, 저런 경우 어떻게 들어가야 되지? 여러분이라면 조합 어떻게 하겠습니까? 일단 군다리 빼고. 조합 좋다고? 그러면은 여기에서 빼야 되는 게 아까 각내공 못 들어갔었지? 각성내공. 제가 9단계 들어가서 한번 그 빙석술 쳐볼 테니까 9단계까지 갈 수 있을까 모르겠다. 뭐가 문제가 있나 한번 봐보세요.
6번 부대, 1번 부대, 3번 부대, 1번 부대, 0번 부대, 2번 부대.
2단계.
내가 잠깐 6번, 1번, 3번 부대, 0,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5번 부대, 2번 부대, 5번, 2번 부대, 5번,
당신은 실력이
7번 부대, 6번, 1번, 3번, 1번, 2번 부대, 0번 부대, 1번, 2번, 2번, 6번 부대, 2번 부대, 1번, 2번, 4번, 2번, 5번,
다 제 손바닥
6번, 0번, 2번, 4번, 2번, 2번, 1번, 2번,
당신은 실력이
아, 나 이 군다리 없으니까 겁나 안 죽네 이거. 황룡 새끼.
3번, 5번,
내가 잠깐 봐도 될까?
6번, 2번, 6번, 4번, 2번,
내가 잠깐 봐도 될까?
6번,
어서오세요, 땡아. 반갑습니다.
제 손바닥
<clears throat> 아, 창현님 어서오세요.
제 손바닥 안에
아, 네, 손가락 아파.
내가 잠깐 봐도 될까? 당신은 실력이 있나요?
여기가 6단계인가 지금?
당신은 실력이 있나요? 내가 잠깐 봐도 될까?
아우, 손가락 아파, 씨. 이제 7단계? 맞네.
제 손바닥 안에
6번 1번 3번 0 2번 5번 2번 1번 2번 4번 2번 5번 2번 8번 2번 4번 2번 5번 2번 6번 2번 5번 2번 6번 2번 4번 2번
내가 잠깐 봐도 될까?
2번 7번 2번 7번 2번 1번 2번 0 2번 3번 4번 2번 2번
당신은 실력이
5번 2번
제 손가락을
이제 8단계인가? 8단계 소환하지 말라고 아무것도? 8단계. 아우 씨, 팔꿈치 아파. 아, 아직도 해태섭이죠. 9단계가 아니고 8단계라고요? 연옥동자 사거리가 길다고? 8단계가 그건가? 8단계가 그 다문 나오는 게 9단계예요, 8단계예요? 몇 가지는 쉬운데 다문 나오는 게 어디지? 그게 8단계인가? 아, 그리고 증장부 있잖아요. 증장부 쫄 나오는 거. 그 쉬프트 누르고 누르면 같이 컨이 됐었나 그게? 다문 8단계 이제 여기네. 이미지 트레이닝을 한번 하고 합시다. 이제 여기거든.
당신은
몽아님 땡하 웰컴. 빙석을 잘 쳐야 돼. 내가 빙석 치는 게 좀 약해가지고. 8단은 대각일 경우 빙석을 멀리 쳐 다문소환 못하게 잡아야 되고, 정면 직진 방향 멀리서 깡들 간다고? 빙벽만 연속 두 번으로 치러. 6시, 12시 이거는 봐야 되는데 저 말로 설명 들어서 모르겠는데. 아, 그렇게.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한다고요? 이렇게 일직선 방향으로, 이렇게 대각 방향이 아니고 일직선 이런 식으로 지금 십자가 모양으로 만약에 나오면 어떻게 한다고? 아, 소환수 소환 안 하고 그냥 깡딜로 잡는 거야? 그냥 속도전으로? 나 뭔 소린지 알겠네 이제. 그러니까 다문천왕만 빨리 끔살시킨다는 거 아니야 지금.
5번 부대.
어떤
5번 부대.
자, 긴장하지 말고 차분히.
3번 0번 2번
벌써 지친 게
2번 5번
왜 어디야 어디 왜 와? 왜 저래 왜 저래? 에? 아, 나 망했네. 아니 왜 저쪽으로 이동했지 지금? 아, 잘했는데 왜 애들이 갑자기 아래로 갔지? 그러니까 구석 쪽으로 다 모아야 된다고 애들을. 아, 용병들이 너무 퍼져 있어서. 아, 뭔 소린지 알았어. 그럼 12시 6시일 때만 좀 보면 되겠는데. 일단 저까지 한번 다시 가볼게요. 저기까지 쉬우니까. 물 기준으로 빙벽 두 번 치고 끝에 쪽의 빙벽을 일자 반대로 쳐야 된다고? 그냥 일단은 운이 좋기를 바래봅시다. 아, 씨발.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아니지, 그지? 지금 방향이 잘못됐나? 이렇게 쳐야 되나? 이렇게 길게? 아, 이렇게 길게 치나 보다. 그럼 발석거를 빨리 방향을 잡아야겠네. 이렇게 길게 쳐야 되는 거야, 이렇게. 아, 그러니까 본진 우리 아군을 오른쪽으로 좀 위치시켜야 된다 그 말이죠? 맞아, 맞아. 그게 맞는 말인데. 딱 똑같은 자리네 아까랑. 아, 역시 이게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됐어야 되는데, 그지? 여기 아래쪽에만 하나 막아주고. 저런 식으로 치면 된다. 아, 근데 이게 쉽지가 않나 보네. 그러니까 운이 좋기를 바라는 게 제일 좋겠네요, 그죠? 오케이. 아, 빙석만 볼게. 오케이. 운이 좋았다.
我要当个有钱人。
야 미친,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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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저 또라이 같은 새끼 저거. 아니 뭐 어디가? <laughs> 미친 척하고 올라가네 저거.
3번 2번 0번 2번 5번 부대 3번 5번 부대 3번 0 2번 부대 5번 부대
황별이 원래 저렇게 말을 안 듣나? 황별이 새끼 저거.
3번 5번
내가 잠깐 봐도 될까?
아, 잡았다 이건. 이건 잡았네. <clears throat>
5번 부대 2번 5번 2번
내가 잠깐 봐도 될까?
자, 9단계가 뭐였지? 내가 9단계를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9단계.
6번 부대 1번 3번 0 2번 1번 2번 8번 2번 5번 부대 2번
일단 여기까지만 깨놓고.
8번 2번 2번 3번 5번 5번 4번 2번 2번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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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그다음 10단계가 그거지. 원한신이지. 10단계는 어떻게 잡아야 되냐? 10단계도 여기 하시는 거 있나요? 이제 오늘 패왕을 달 것 같은데? 잘하면. 자, 앞으로 도철 보내신 건가 지금? 아, 도철 던지셨구나. 아, 증장부랑 증장천왕이랑 거리 이격해주라고?
6번 부대 1번 3번 부대 1번 3번 부대 0 2번
뭐야, 죽었어. 한 방에 한 방에 죽었어.
3번 2번 7번 8번 2번 1번 2번 1번 2번 5번.
당신은 실력이 있나?
조금씩 뒤로 빼가면서.
당신은 실력이 있나?
뭐 하나 죽은 거야? 하나 죽었나 본데?
내가 잠깐 봐도 될까?
좀 더 아래로 내리고. 내려와, 내려와, 내려.
다 제 손바닥 안에.
근데 여기서 주박술이 먹히나요? 이제 야차 보내주고. 주박이 먹혀 여기서?
내가 잠깐 봐도 될까?
아, 수호물 조심? 오케이.
제 손바닥.
잡았네. 아, 드디어 패왕을 땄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우리 레냐님도 그렇고 장땡님도 그렇고 베스타니아님도 그렇고 도와주셔가지고 고맙습니다. 드디어 패왕입니다. 이게 얼마만에 패왕인지 모르겠네요. 간지나게 친구 한번 껴볼까? 이게 언제까지 은둔고수야? 아, 모능 100. 간지나네요. 전투력 15만 올라갔다. 전투력. 모능 100. 패왕 땡겨. 이제 시작합니다. 땡겨 복귀 완료. 복귀 완료. 이게 다 레냐님, 그 다음에 우리 도와주신 다른 분들 덕분입니다. 고맙습니다.